생일 축하합니다.
뭔가 이번에도 실패한 필이 나네요. 너무 오래 끓였나? 국물이 원래 없네, 원래 이렇게 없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실패인가? 아, 이번에도 실패인데? 뭐가 문제지? 물을 적게, 평소보다 적게 넣고 하라는 대로 했는데 면도 안 익고. 이거 봐. 나도 맛있는 순두부 열라면 먹고 싶어. 왜 난 항상 실패하는 거지? 그냥 라면인데 왜 못 끓이냐고. 짠!
짜란! 저는 편집을 끝냈고요. 아, 밥을 먹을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별로 땡기는 것도 없었는데 친구가 전에 보내준 기프티콘으로 대충 때우자 해서 짠! 자메이카통다리 구이를 시켰어요. 제가 진짜 치킨을 안 좋아하기도 하고 안 시켜 먹거든요. 역사에 남는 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먹어볼게요. 제가 진짜 치킨을 안 좋아하기도 하고 결국 불닭을 끓여왔습니다. 근데 이게 먹다 보니까 불닭이 땡기는데? 이렇게 다들 많이 드시더라고요. 나도 먹어보고 싶었지. 아, 침나.
짠데? 자.
자리만 비우면 이게 파란색으로 변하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없으면 컴퓨터가 다시 재부팅 되어 있다가
일을 열심히 해야겠네요, 그러면. 없어지지 않게.
일을 열심히 하고 있으면 갑자기 아.
<laughs> 할 때가 컴퓨터 꺼질 때예요?
<laughs>
네, 그거 보면 파란색이야.
아, 또 꺼졌네. <laughs> 부비부비. 와, 생신이시다.
초파리 주인공.
내가 새로 만든.
이거 훅 올라오네.
오늘 아침에 바로 먹어요.
이 남자친구가 매운 거 못 먹으면 어떡해요?
혼자 먹어야지.
근데 같이 밥을 먹어야 돼. 근데 수빈 씨는 매운 게 먹고 싶어.
그냥 안 매운 거 시킵니다.
근데 매운 거밖에 안 팔아.
이 뭔 개소리야!
그러니까 매운 게 너무 먹고 싶어.
응.
근데 주변 가게는
너무 오랫동안 떨어져 살아가지고 보는지 불편한
아, 오늘 데이트할 때 매운 거 너무 먹고 싶다?
어,
평생 같이 살았는데.
매운 거 먹자. 먹어봐.
자유를
별로 안 매워.
이렇게 대하면 안 된다.
어떻게 하든 나를 나쁜 애로 만들려고 지금 질문을 하는데 원하는 대답을 해줘도 이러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런 남자친구 만나면 안 돼?
저 지금도 <clears throat> 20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기억.
저는 지금 미리 주문해놓은 케이크를 픽업하러 갑니다. 아니구나. 여기 어디야? 뭐, 어디야? 안녕하세요. <laughs>
요구하셔가지고
아, 재밌다. 네, 됐습니다.
37.
이럴 때 놀려야죠.
어떻게 이사님한테
<laughs>
진짜 뽀로로인데. 아, 귀여운데. 이.
뽀로로 콧구멍.
콧구멍 세게.
<laughs> 아, 주인 없는 생일 파티를 해볼까? <laughs> 왜 하나만 가져왔어? 둘 다 가져오지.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이거 근데 너무 준비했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누가 부를 거예요?
한마디 해주시죠. 한마디 해주시죠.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축축.
이런.
비대면 생일 파티.
<laughs> 비대면 생일 파티.
그러네. 진짜 비대면 생일 파티.
39, 난 29. 우리는 평생 같은 세대를 살 수가 없어. <laughs> 내가 20대일 때는 진영 이사님 30대가 시작되고, 내가 40대 시작이면 이사님은 40대가 시작되고, 절대 같은.
내년이면 첫 40대네요.
맛이 훌륭하다.
좀 드세요.
음, 음.
좀 드세요, 이사님. 드시지 못해요, 왜? 비대면 생일 파티 끝.
끝.
끝!